꼈는데, 자, 이 사람 계속 막 밀고 들어와요. 자, 맞죠? 안 되죠? 그럼 바지키 잡고 미세요. 이런 식으로. 또, 알겠죠? 플라워스윕 똑같이 하시면 돼요. 그 다음 이렇게 걸려요. 됐죠? 네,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. 다시. 자, 자, 잡고 했는데 내가 다리 못 넘게 계속 찍어 눌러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잡으세요. 어, 이 사람 막 찍어 눌러. 다리가 잡혔어. 네, 잠깐만, 안 보여. 카, 카메라 보여?
네, 보이고 있어요.
네. 자, 잡으면 그대로 치세요. 음, 오케이. 왜 이 팔이 잡혀 있으니까 이 사람이 보여. 맞죠? 그 다음 그대로 잡을 거예요. 이렇게. 알겠죠? 그 다음 이제 submission 걸 건데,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할게요. 일단 넘기는 것부터. 다시. 자, 그대로 바로토플라타 걸렸습니다. 그대로 제가 바지끼 이쪽을 잡았어요. 그럼 쭉 치면 돼요. 바로. 이 사람 밀고 들어오면. 이 사람 막 밀고 들어오는데 막 바로타 플라타를 걸지 말고 그대로 넘어오시면 돼요. 일단 요거까지 할게요. 아, 자, 하나, 둘. 맞죠? 그럼 이 사람 누른다고 했죠? 다리 넘기려고 그러는데, 자, 다리 올 거예요? 그럼 그대로 넘기세요. 머리 있는 다리 그대로 밑으로 내리고, 다음 그대로 올라가는 것까지만 일단 할게요. 알겠죠? 이걸 sweep이라고 하는데 이건 플라워스의 변형 sweep이에요. 알겠죠? 해볼게요. 하나, 둘.